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가 단지내 부동산 양사장입니다. 검단 신도시에서 현재 가장 아쉬운 부분은 아마 교통일 것입니다. 현재 이곳을 관통하는 지하철이 없으니까요. 그러나 내년 5월이면 이러한 아쉬움이 해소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년 5월에 개통 예정인 검단신도시 인천 지하철 1호선 연장역인 아라역, 검단중앙역, 검단호수공원역에 대하여 직접 현장을 방문하여 공사 진행 상황을 살펴보았습니다. 검단 신도시의 교통인프라 확장을 위해 진행되고 있는 인천 지하철 연장 사업은 검단 신도시 내 주요 지역을 연결하여 교통 편의성을 극대화하고 서울 및 인천 중심부와의 접근성을 강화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번 연장 노선에는 아라역, 검단중앙역, 검단호수공원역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 역들은 검단 신도시 주요 거점 지역과 주민들이 필요로 하는 교통 허브를 구성하게 됩니다. 저는 지금 계양역에서 이어지는 검단 신도시의 첫 번째 기점인 아라역에 나와 있습니다. 아라역은 검단 신도시 남부 아라뱃길 근처에 위치하고 있어 관광 및 문화시설과의 연계가 용이하며 검단 신도시 외곽 지역 간 교통 연결을 담당하여 중요한 교통 거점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인천지방법원 북부지원과 인천지방검찰청 북부지청이 아라역 인근에 위치하여 주변에 법조타운이 조성되어 주변이 더욱더 활성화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아라역을 중심으로 호우금푸, 즉 호반 서밋 이니티움, 우미린 더 시그니처, 금호어울림 센트럴, 푸르지오 더 베뉴가 대장 아파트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지금 나와서 보니 아직도 공사가 한창인 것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전하고 조금 다른 것은 지하철 출구가 그 윤곽을 드러냈다는 것입니다. 현재 보이는 것으로는 출구 8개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에는 요즘 핫한 신검단 중앙역에 나와 있습니다. 신검단 중앙역은 검단 신도시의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어 검단 신도시의 모든 지역과 원당 지구까지 연계성이 가장 강한 곳입니다.
이러한 이점 때문일까요? 서울 지하철 5호선 연장과 광역급행열차 GTX-D 노선이 확정되면 트리플 역세권으로 검단 신도시의 교통 허브 역할을 하며 인천과 서울을 잇는 주요 환승 거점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강점은 역 근처에 있는 아파트에 큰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이는데요. 검단 중앙역을 중심으로 하는 대장 아파트는 제우스, 즉 제일풍경채 우미린 힐스테이트 아파트가 있습니다. 검단 중앙역 또한 공사가 한창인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아라역과는 달리 현재 상업지역도 같이 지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검단 중앙역 역시 현재 지하철 출구가 곳곳에 눈에 띄는데요. 앞으로 트리플 역세권이 될 것이니 눈여겨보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저는 검단 신도시를 관통하는 첫 번째 역이자 마지막 역인 검단 호수공원역이 보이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자, 같이 보시죠. 검단 호수공원역은 호수공원과 커넬 컴플렉스라는 상업지역과 인접해 있어 자연환경과 복합 상업지역으로 접근이 용이한 역입니다. 본역은 인천 지하철 2호선 연장이 거론되고 있는 곳으로 인천 지하철 2호선이 연장될 경우 김포시와 고양시와의 연계성이 높아지는 곳입니다. 현재보다는 앞으로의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곳입니다. 현재 검단 호수공원역은 아라역과 신검단 중앙역에 비해 공사 진척도가 많이 떨어지는 곳으로 보입니다. 지하철 입구도 어디에 있는지 육안으로 확인이 되지 않는 수준입니다. 이렇게 검단 신도시 지하철 1호선 연장 노선을 함께 확인해 봤습니다. 이번 연장 노선을 통해 검단 신도시의 각 주요 지역에서 인천 및 서울 중심부로의 접근성이 크게 개선될 예정입니다. 특히 검단 중앙역은 주요 환승 노선으로 가능하며 인천 지하철 1호선 및 다른 대중교통과의 원활한 환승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역 주변의 상권 및 주거지 개발의 가속화로 검단 신도시의 경제적 중심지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노선이 완성되면 서울과 인천을 연결하는 교통요지로서의 가치를 극대화하며 동시에 쾌적한 주거 환경과 더불어 지역경제 활성화에 핵심적인 역할을 기대되어 아파트와 상가 등 주변 부동산의 가치가 상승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각종 부동산에 궁금하신 점이나 매매, 전세, 월세 등 문의하실 사항이 있으시면 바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현장에서 부동산 전문가 단지내 부동산 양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